미국의 카드 결제회사 그래비티 페이먼트의 창업자 댄은 어느 날 직원으로부터 충격적인 이야기를 듣습니다. 직원은 자신이 적은 연봉으로 인해 극심한 스트레스를 받고 있고 대표인 댄의 의도가 나쁘다고 말한 것입니다. 동네 가게들의 카드 수수료를 절감시켜주는 사업을 시작한 것이 열여섯 살. 이후 그 분야로 계속 사업을 발전시켜온 댄은 나름 직원들을 잘 대해주고 있다고 믿었으나 그 직원의 이야기에 충격과 상처를 받았다고 합니다. 경제 공황을 겪으며 회사를 살리기 위해 어쩔 수 없는 임금 삭감을 해야 했던 댄은 직원의 이야기를 듣고 냉정하고 객관적으로 임금 체계를 돌아보게 됩니다. 이천 년 이후 전국 생산율은 이십이 퍼센트 올랐지만 임금은 평균 일 점 팔 퍼센트밖에 오르지 않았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씨이오들은 노동자들보다 평균 칠십일 점 이 배 더 높은 임금을 받았고 경제 공황 이후 삼백 배까지 가져가는 씨이오들이 나타난 것입니다. 자신과 비슷한 능력을 갖고 있는 똑똑한 친구가 일반 근로자로 오만 불을 벌면서 월세 이백 불이 오르는 것 때문에 걱정하고 있는 상황. 이 모든 게 사실 굉장히 이상한 일이라는 것을 깨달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계산해보니 노동자가 행복하기 위해 받아야 할 최소 연봉이 칠만 오천 불, 우리 돈 약 팔천만 원이라는 결론에 도달했다고 합니다. 당시 그래비티 신입의 연봉은 삼만 오천 불, 기업 문화도 좋고 실적도 괜찮았기 때문에 삼만 오천 불에도 꽤 좋은 인재들이 찾아오고 있었지만 댄은 삼 년에 걸쳐 신입 연봉을 칠만 불까지 올리기로 결정하고 일단 즉시 오만 불로 올리기로 합니다. 그러기 위해 그는 자신의 연봉을 대폭 삭감하고 대출을 받고 퇴직연금을 팔고 저금을 쏟아부었습니다. 그러니까 회사가 망하면 그도 즉시 망하는 상태가 된 것입니다. 사람들은 그를 로빈후드라고 부르거나 관심종자로 조롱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매달 월급에 의존하며 살아간다. 나라고 해서 앞으로 십 년치의 자금을 갖춰놔야 하고 다른 사람은 그러지 않아도 된다는 게 말이 안 된다. 매달 정직하게 버는 소득에 의존하는 건 나쁜 게 아니다. 오히려 내가 집중할 수 있도록 도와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 도발적인 도전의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요? 보통 월 삼십 건이던 새로운 고객은 월 이천 건으로 증가했고 매출과 수익 모두 이전 대비 두 배로 성장하고 있다고 합니다. 회사의 수익 성장률이 임금 인상률을 넘어서 버린 것입니다. 야후의 임원이 자신의 연봉 팔십오 퍼센트를 깎고서라도 재미있고 유익한 일을 해보고 싶다며 회사에 합류하는 일도 벌어졌습니다. 댄은 최저임금 칠만 불이 비즈니스 전략이 아니라 도덕적 의무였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나와 같은 비즈니스 리더들을 평가하는 기준이 돈이 아니라 목적, 임팩트, 서비스가 되었으면 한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모든 걸 내어쥐고 직원들과 함께 행복하기 위해 도덕적으로 옳은 일을 선택한 댄 프라이스. 가장 삭막한 미국 금융계에서 벌어진 동화 같은 이야기. 한 사람의 헌신적인 리더십으로 현실에서 이뤄진 진짜 이야기입니다. 이상 리더스뷰였습니다.